저는 그 시절을 다 봤어요. 아줌마 같은 애들? 아니, 원거리에서 아즈마 시타델 못 터는 전함이 뭐 일리노이 같은 거 빼면 있긴 해요. 다 잘, 잘 털잖아. 살짝 이제 디모인이나 뭐 미노 시타 못 트는, 아니지. 디모인이나 미노 시타 털기 쉽다고 하는 거랑 비슷해요. <clears throat> 포베다 시절? 지금보다 철갑탄 맥댐 더 높았고요. 포탑 회전 더 좋았고요. 장갑 더 좋았고요. 그리고 집탄이 지금은 좀 개편이 됐는데 예전에는 장거리로 갈수록 더 잘 보였어. 지금은 그냥 전반적으로 좋다고 하면은 옛날에는 그냥 아예 반대였어. <clears throat> 아니 진짜 그 인컴 십 킬로그램 그 살리면서 그 잠입한 다음에 이십 인치 뿡 터뜨리면 그, 그것도 진짜 뽕맛 지려. 딴 데서 못 느껴. 슬라바는 적들이 멍청해야 잘 돼요. 근데 또 단점이 뭔지 알아요? 적들이 멍청하면 어떤 걸 타도 잘 됨. 아씨, 멈추네 저기서. 쟨 집탄이 왜 저 모양이냐? 야, 정확히 함수 끝나는 부분에 맞췄네. 이십오 밀리미터. <clears throat>
Поддержите союзный корабль.
나이스 장작 버프. 형님 왜 제가 쏘니까 껐습니까? 아, 이러면 정 떨어지지.
슐리펜짱 측면 보여주면서 들어올 거라 난 믿어. 진짜 이 게임 하면서 개억울한 게 아군한테는 막 백 까고 다녀. 근데 내가 장전 끝나잖아? 귀신같이 각줌. 계열받아 이거. 놈이 장전 중입니다. 꺾어. 놈이 쏩니다. 각죠. 아! 이 시타델 요시노가 저걸 살아나가? <clears throat> 브랜두스는 좋아요. 진짜 괜찮아. 근데 뉴비들이 굳이 연구 점수를 투자하면서까지는 좀 아니고 더 중요한 게 많은 거죠. 성능 자체는 십 티어 순양함 중에서는 상위권. 헥터가 연사력이 빠르다고? 너 미쳤지. 루즈벨트야 기다려. 내가 간다. 꺾지 말고 기다려줘. 안돼. 아니 솔직히 헥터 장전 시간 버프 해줬어야 됐어. 얘 다이도랑 거의 비슷하지 않나? 티어는 두, 세 계단이 올랐지. 다이도 육 티어 아니냐? 그리고 미묘하게 포각도 구리고. 아, 또, 또 이제 한쪽이 그냥 밀지, 어? 장갑은 근데 솔직히 뭐 그런 컨셉의 순양함 다 똑같잖아. 콜벨레, 스몰, 진한 이런 애들. 그거는 난 크게 불만 없어. 그 대신 연막이 있는 거니까. <clears throat>
Нужна разведка.
그 백삼십삼 밀리미터가 진짜 너무 구리단 말이지. 안 꺾어? 어.
데어링은 또 뭐하다가 베네치아한테 죽었느뇨? 아! 아니 <laughs> 왜 시타 안 나? 이거 진짜 이거 이거 무슨 협회에서 나 조종하고 있는 거 아니야? 아니 방금 완벽한 시타 각 아니었어? 놈이 철갑탄을 쐈습니다. 시타델 내려. 아! 님들 왜 슬라바 안 타는 줄 알겠죠? 카운터가 그냥 쉬움. 그냥 각 주고 있으면 얘는 아무것도 못해. 야 이거 솔직히 조준 빗나갔거든? 근데 그건 또 시타가 터졌어. 야, 시타 각인 몇 번이나 많았는데. 내가 버프 먹을게 얘들아. 아군들아 날 믿어. 그래 이래야지. 이래야 슬라바지.
Крейсер противника уничтожен.
이거거든. 몬타나 니 뒤졌다. 여기서 선회를 해? 겁도 없이? 슬라바의 도탄각 고정? 음... 게임에 뭐 슬라바 말고는 없겠네요. 와우! 이거지 이거지. 철, 철갑탄이 왜 여기서 날아왔지? 아니야 방금 각도 시타델 애매했는데 그건 터지고 아까 아까 그 완벽한 각은 안 터지고. 이 미저슈. 야 버프가 빨랐냐 내가 쏘는 게 빨랐냐? 아 저건 잡았다. 저 안 잡.. 저를 놓친다는 건 말이 안 됨. 와 끝까지 시타 안 주네.
Вражеский линкор уничтожен.
Can you spot enemy 씨비. 야 대문자로 쓰니까 진짜 존나 꼽주는 것 같은데? 아니 <laughs> 그럴 의도는 아니었는데. 아니 캡스락이 눌려져 있었다니까. 난 잘못 없어. 함대가 의뢰를 마치고 복귀하였습니다. 함대가 의뢰를 마치고 복귀하면 뭐다? 또 다른 <laughs> 의뢰가 시작된다.
아, 루벨 행님 왜 거, 거, 그렇게 멀리 계세요? 이거 루벨 절대 내가 못 맞춤. 왜냐? 이거 먹으면은 점수 그냥 복사가 되거든요.
Наша команда близка к победе.
원정이 아니라 그래? 왜냐면 내가 아까 칸코레를 접속했다가 대형함에 다 털었기 때문이다. 장발을 안 뜨더라. 쉬불. 야, 자오랑 몬타나 개꿀빠네. 슬라바. 아니 저렇게 멀리 있을 줄은 몰랐지. <clears throat> 심지어 지금 항모가 스팟하는 것조차 아니야. 심화가 스팟하고 있어. 그럼 난 누구한테 감사를 해야 하는가? 이거 북포가 잡아주면 좋겠다. 어림도 없지. 아니 뭐 리슐 게이 나왔다던데. 어감이 이상하네. 리슐 이 차 개장 나왔다던데. 아니 근데 리슐 개 이쁘던데요? 그 한정일러? 기다려보세요. 내가 보여드릴게. 아무리 지금 내 진수부에 기, 기름이 없다지만 우리 심화 잘했다. 따봉 준다.